The words have been said by the wall in my head again. I shut up and stare. My lifestyle's like roulette, but my mind's like a preset. It's not a secret. Yeah.
그러니까 혼자 먹기 딱 좋겠다. 이렇게 해서.
나도 타더네. 이렇게 찍어주고.
이룬다. 새우.
이래요.
아유, 초밥 논다 그랬어, 언니.
아, 그랬어?
나잖아? <laughs> 네네네.
만나게 먹자.
네, 건강합시다.
수고했어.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들 수고했어.
야, 언니 때문에 웃는다. 아, 언니.
그래도 오늘은 방문 안 좋다.
뭐야. 좋다.
좋다.
잠깐만 기다려. 언니 먼저.
죽이다 죽여.
죽여?
하나만 죽여야 하는데 10개 죽네.
아, 기대되네.
엄마.
어, 기대되네.
엄마. 겁나게 만나보러.
그래?
어찌 이렇게 만날까?
어찌하실까? 어찌하실까? 초월해요? 어, 기대되네.
기대해도 돼.
어허. 좋아요.
다 먹을 때까지. 아우, 맛있어.
바로 이렇게 초밥을 해먹어야
음. 이 초밥 그 양념 새콤함하고 쫄깃, 우럭, 우럭이 쫄깃하네?
어쩜 이렇게 조합이 이렇게 맛있나?
다양한 그 위에 밥이 작지 않고 살짝 있어요. 그래야 초밥에 달라붙는.
수준이 나하고 같아. 그냥 애늙은이, 애늙은이. 나이만 그렇게 나 차이가 그렇게 났다 뿐이지.
정신이 똑같다고 그러면 엄마 더 떨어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게 아니라, 아,
아이고, 야, 해석을 잘해야지.
내가, 어, <laughs> 언니 레벨의 사람하고 살았기 때문에, 정신 연령이 어쩔 수 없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
그렇지. 내 나이하고 살았어.
내가 업그레이드.
안 나갔당.
나 숟가락 빼봐요.
팔팔 끓는 거.
죽인다.
여기서 좀 더 끓는 거를 딱 보여줘요.
어디로 가는 게? 그런 사람들 사람이 있지만 간혹 가다가 이거 있긴 있는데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이렇게 청소할 수도 있고 그럴 때가 있어. 있는데
절대 있어요.
무조건.